문제 29번입니다. 다음 중 아래 워크시트에서 D4셀에 입력한 수식의 실행 결과로 옳은 것 했습니다. 단 D4셀에 설정되어 있는 표시 형식 날짜라고 했고요. 봤더니 EOmonth에서 D2,1 하고 사용을 했네요. 자, 그럼 엑셀에서 직접 한번 입력을 해보죠. 자, 엑셀에다가요. 제가 EOmonth 합니다. 그리고요. D2, 1 하고 했어요. 가로 닫고 엔터 합니다. 그랬더니요. 1월 31일이 나타나네요. 그쵸? 그러면 우리 답은 그러면 뭔가요? 답은 1월 31일 3번이다 라는 건 알겠어요. 그쵸? 근데 어떻게 해서 이게 나왔나 봐야 될 텐데요. EOmonth는요. 말일을 구해주는 날짜입니다. 마지막 날짜, 그 달의 마지막 날짜를 구해주는 함수예요. D2 셀에서 컴마 1 했지요. 컴마 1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. 요거는 한 달 뒤 말일이에요. 한 달 뒤 말일. 그럼 만약에 이거를 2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두 달 뒤, 2개월 뒤에 말일이 언제냐라는 거예요. 3으로 지정하면 세 달 뒤에 말일이 언제냐. 이렇게 몇 달 뒤, 지정한 달수 뒤에 말일을 알려줍니다. 그럼 이게 1이 아니라 만약에 음수로 가잖아요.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 이렇게 가잖아요. 그럼 뭐하냐? 이전 달이에요. 한 달 전에 말일, 두 달 전에 말일, 세 달 전에 말일 이렇게 보여줘요. 한번 볼까요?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면 나올 텐데 내가 이거를 2로 지정하잖아요. 그럼 어때요? 12월 8일에서 두 달 뒤면은요. 1월, 2월이 되나요? 2월 달에 마지막 날. 만약에 3을 한다. 그러면 12월 달부터 세 달 뒤니까 3월이죠. 3월의 마지막 날. 그럼 이거를요. 만약에 마이너스 1로 한다. 그러면 음수 1로 한다. 그러면요. 한 달 전. 12월에 한 달 전 마지막 날. 그 다음에 두 달 전 마지막 날. 또는 세 달 전 마지막 날. 이런 식으로요. 내가 지정한 개월수가 속하는 달의 마지막 날을 구해주는 함수가 됩니다. EOmonth 되셨나요? 내가 지정한 개월수의 마지막 날짜 말일을 구해주는 함수가 EOmonth가 돼요. 말일을 구해주니까 8일 뭐 이런 날짜 나타날 수가 없겠지요. 그치요? 그 다음에 1로 지정을 했습니다. 양수예요. 그러니까 1월 31일이 나오는 거고 만약에 EOmonth D2에서 마이너스 1을 했다. 그러면 11월 30일이 나오겠죠. 그쵸? 그래서 29번 답 3번으로 선택을 하시고요. EOmonth 어떠한 함수인지 다시 한번 기능 생각을 해주시길 바랍니다. 29번의 답 3번이에요.